반갑습니다. 와인 마시는 아톰 이준혁입니다.
아, 오늘 해줄 이야기는 뭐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Echezeaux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Echezeaux의 총 면적은 삼십칠 점 육구 헥타이며 현재 팔십사 명의 오너가 소유 중이고요. 어, 연간 생산량은 약 십삼만 병 내외입니다.
어, 굉장히 많네요.
엄청나게 많죠. Echezeaux의 고도는 약 이백삼십 미터에서 삼백 미터 사이입니다. Echezeaux의 경우 구획 대부분이 클로드 부조를 구성한, 어, 시스테르시앙 몽크에 의해 개간 및 결정이 되었는데, 이것이 지금의 Echezeaux의 구획의 대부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사실 Echezeaux와 그랑 Echezeaux는 행정구역상으로 플라세 Echezeaux이지만, 어, 일반적으로 본노만에 포함시켜 설명을 합니다. Echezeaux의 구획은 열한 개의 parcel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Echezeaux는 사실 climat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떤 climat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와인의 퀄리티가 뭐 나뉘기도 하고요. 그러면 climat를 사이즈별로 나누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climat는, 어, 레 플라이에입니다. 총 면적이 약 오 점 이일 헥타의 크기이며 Echezeaux 중에서도 가장 중심부에 위치한 포도밭으로, 어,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가 약 사 점 이사 헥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랑 Echezeaux와 맞닿아 있는 포도밭으로 표토층이 얇고 햇볕이 잘 드는, 어, 곳으로 더운 빈티지에는 수확이 빨리 이루어지고요. 어, 서늘한 빈티지에도 좋은 포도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밭입니다. Echezeaux의 climat 중에서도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climat는 앙오르보입니다. 어, 앙오르보의 크기는 약 오 점 공사 헥타의 크기이며 오르보 계곡을 따라 뻗어 있습니다. Premier Cru인 앙오르보와 맞닿아 있으며 여기 역시 표토층이 얇고 돌이 많아서 풍성한 미네랄 캐릭터가 돋보이는 와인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생산자는 페블레가 영 점 팔삼 헥타, 그 다음에 르네 앵겔이 영 점 오오, 어, 도멘 비조가 영 점 오, 조셉 드루앙이 영 점 사육, 어, 드니모레가 영 점 이오, 그 다음에 루미에가 이천십육 년부터 해서 영 점 일삼 헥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투르입니다. 어, 레투르의 크기는 약 사 점 팔구 헥타이며 그랑 Echezeaux와 맞닿아 있는 포도밭으로 다른 climat에 비해 토양이 깊고 수분이 많은 편입니다. 어, 대표적인 생산자는 몽자르 미네레가 일 점 이이 헥타를 소유하고 있고요. 엠마누엘 후제가 영 점 육삼, 장에브 비조가 영 점 일육, 도멘 아르노 라쇼가 영 점 영구 헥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후디바입니다. 전체 면적은 삼 점 구구 헥타이며 Premier Cru인 레보몬과 맞닿아 있는 포도밭입니다. Echezeaux 중에서도 고도가 가장 높은 이 climat는 limestone이 매우 넓게 분포가 되어 있으며, 굉장히 우아한, 어, Echezeaux, 전형적인 Echezeaux죠. Medium body의 굉장히 우아한 스타일의 와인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생산자는 미네레 지브루가 영 점 육 헥타, 루이자도가 영 점 오사, 다비드 류방이 영 점 오, 메오카미제가 영 점 사사, 아르노 라쇼가 영 점 일오 헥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climat는 레샹 트라베생입니다. 총 면적은 삼 점 오오 헥타입니다. 높은 지역에 위치한 climat로 석회석과 모래가 뒤섞여 있으며 전체적으로 조금 가벼운 스타일의 Echezeaux를 생산하고 있으며, 어, 리틀 시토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생산자는 두작이 영 점 육구, 자크 프리에르가 영 점 삼육, 에프그로가 영 점 이육, 리제베레르가 영 점 이육, 라마슈가 영 점 이사, 장그리보가 영 점 영오 헥타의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climat는, 어, Echezeaux 뒤 두스입니다. 총 면적은 삼 점 오오 헥타이며 그랑 Echezeaux 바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Echezeaux의 심장으로 불리우는 climat입니다. 토양은 굉장히 깊고 chalky soil이 굉장히 풍부한 토양입니다. 대표적인 생산자는 몽자르 미네레가 영 점 팔사 헥타를 소유하고 있고요. 아르노 라쇼가 영 점 사오, 세실 트람블레가 영 점 일팔 헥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climat는, 어, 레 크루 오 비뉴 블랑슈입니다. 총 면적이 삼 점 이팔 헥타의 크기로, 어, 남쪽으로 Premier Cru인 레슈쇼와 맞닿아 있습니다. 이 climat의 경우, 어, chalky 성분이 매우 강한 토양으로 예전에는 화이트 품종이 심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르고뉴의 전설 앙리자이에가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생산자는 장그리보가 영 점 팔 헥타, 라마슈가 영 점 육삼, 그 다음에 자크 까슈가 영 점 오, 어, 리제베레르가 영 점 삼삼, 엠마누엘 후제가 영 점 삼삼, 아르노 라쇼가 영 점 일구, 그 다음에 조르주 노엘라가 영 점 일삼, 그로페레수에가 영 점 영이 헥타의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영 점 영이면 거의 없는 거 아니에요?
영 점 영이면
육십 평 정도 아니야? 일, 일 헥타가 삼천 평 정도니까.
그렇죠. 뭐 육십 평이라도 육십 평이면 육십 병은 만들 수 있겠네요. 잘 만들면 오십 병, 육십 병 <laughs> 만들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지금 아르노 라쇼도 영 점 일구 헥타니까 굉장히 작죠.
네.
라쇼는 특히나 작게 만드니까 백 병? 많이 만들어요 백오십 병 만들 것 같은데요. 뭐 다른 밭하고 라쇼 같은 게 섞으니까. 라쇼도 요새 일드가 많이 떨어져서 이번에 와서 샤르하고 이야기를 할 때 보니까 르루아까지는 아니더라도 줄이면 뭐 십 헥토리터, 십오 헥토리터까지 줄이니까
왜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퀄리티가 좋은 포도를 얻기 위해서 나머지는 버려버리는 거죠. 자, 다음 소개해드릴 climat는 레 로슈즈입니다. 총 면적이 이 점 사팔 헥타이고요. 예전에는 그로페레수에가 모두 소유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그로페레수에가 일 점 칠이 헥타, 그리고 앙그로가 영 점 칠육 헥타를 나누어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포도밭 이름이 재밌는 게 배수가 좋지 않은 뜻이라고 합니다. 배수가 잘 안 되는 토양.
아, 물이 많이 고여가지고 수분이 많네.
그렇겠죠. 자, 다음 소개해드릴 climat는 레 클로생드니입니다. 총 면적은 일 점 팔 헥타이며 모레생드니의 Grand Cru와 이름이 동일합니다. 레스쇼의 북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굉장히 좀 섬세한, 섬세한 스타일의 와인이 생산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라마슈가 영 점 사오, 디알씨가 영 점 사삼, 그 다음에 리제베레르가 영 점 영삼 헥타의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리스크도 얼마 없네.
옛날에는 포도밭 많았는데 뭐 다 팔았으니까 지금 이제 그래서 열심히 빌리고 다니잖아요.
이 형도 열심히 사니까 뭐.
네. 부동산 장사만 해도 될걸 이제? 왜냐면 엘브이엠에이치한테 포도밭 팔 때 람브레이 넘기면서 뽀찌를 오 퍼센트인가 먹었다고 하니까 그때 삼천억에 팔았나?
람브레이. 와.
오 퍼센트 얼마예요?
그걸 Echezeaux 산 거 아니야? <laughs> 영 점 영삼 헥타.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뭐 이 작가님 잘 아시겠지만 루이 미셸은 부동산 자격증이 있지만 자기가 가진 climat 이름도 모른다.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브라질 수입사하고 같이 가서 그분은 되게 정장 입고 되게 세련된 스타일이시고 아 저분 보통 아닌 것 같았는데 브라질 통신회사 굉장히 큰 회사의 아들이래요.
오.
재벌 아들이신데 그분이 이제 질문을 한 거지, 루이 미셸한테. 네가 가지고 있는 climat가 뭐냐? 자이하고 같은 climat 가지고 있 <laughs> 옆에서 보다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때 설명을 하니까 난 넌 누구니까 그때 루이 미셸이 He's my dictionary <laughs> 이랬었던 기억이 있어요. 여하튼 다음 climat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climat는 아, 레 보몽바입니다. 총 면적은 일 점 이칠 헥타의 크기이며 대부분의 climat는 Premier Cru이지만 아래편이 바로 Grand Cru입니다. 저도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레보몽 바의 경우에는 Grand Cru, Premier Cru만 있는 줄 알았는데 village도 있어요.
오.
Village가 꽤 괜찮겠죠 그러면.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climat는 레 카티에 드누이입니다. 총 면적은 일 점 이일이 헥타의 크기이며 클로드 부조와 맞닿아 있는데 이 climat의 경우 Echezeaux 중에서도 고도가 가장 낮은 지역이며 본노만의 village와 맞닿아 있습니다. 즉 퀄리티가 떨어진다. <laughs> 어, 이 climat의 경우에는 이제 미네랄 주브가 영 점 육오 헥타, 그 다음에 도멘드 페드릭, 예, 이 집이 영 점 이칠, 백도제르베가 영 점 일, 레지스포레이가 영 점 영팔 헥타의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Echezeaux 중에서도 collectible, highly recommend, 그 다음 value 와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llectible 생산자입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생산자는 아르노 라쇼입니다. 아르노 라쇼는 영 점 팔 헥타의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고요. 포도나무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식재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약 천백십일 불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이후에 생산된 와인들은 이천 불이 넘어갑니다. 아르노 라쇼 같은 경우에는 샤를 라쇼가 랄루비즈 르루아한테 사사 아닌 사사를 받고 완전히 다른 레벨의 와인을 생산하기 시작했죠. 뭐 이전 빈티지들도 나쁘지 않지만은 이천십칠 빈티지부터는 완전히 다른 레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Must buy. Echezeaux도 제가 한 세네 병 testing을 했었는데 너무 좋아요.
어, 딱 십칠이네.
하늘하늘하고. 얼마 전에 제가 찾아봤는데 제가 산 가격이 오백 유로 정도 줬거든요. 사백 유로, 오백, 이게 처음 출시됐을 때 한 사백 유로 정도 줬을 거예요. 제가 프랑스에서. 근데 이게 한참 올라갔을 때 사천 불, 오천 불까지 갔었거든요.
어우.
지금은 다시 이천 불로 내려앉았어요. 한 반 정도 빠진 거죠, 가격이. 그만큼 팬데믹 때 가격이 올랐다가 거품이 좀 빠진.
투기 세력이 또 집중 공격 받은 생산자.
그렇죠. 뭐 그런 영향도 있긴 한데, 뭐 샤를 라쇼가 뭐 지난번에 인터뷰를 하기로 했었지만 사실은 가격을 좀 내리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는 생산자 중에 한 명입니다. 자, 다음은 여기 비조. 예. 또
가격을 내리기 위해 그 노력을 안 하는.
아니에요. 비조도 노력 많이 해요. 비조도 사실 뭐 이 작가님 아시겠지만은 매년 어, 리포트를 써주고 얼마에 출시되고 어디에 몇 병이 나가고 뭐하고 이런 거를 전부 다 소개를 하기 때문에 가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컨트롤 하려고 노력하는 생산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죠. 전부 다 하죠.
어, 도멘 비조는 영 점 육팔 헥타의 Echezeaux를 소유하고 있으며 앙 오르보와 어, 레투르 총 두 개의 lieu-dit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천구백이십사 년, 사십사 년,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에 심었고요. 재미있는 건 Echezeaux로 출시되는 와인은 대부분 이제 앙 오르보에서 생산이 되는 포도를 사용을 하고요. 레투르는 본 로마네 Premier Cru 엘리스 페르무슈로 출시를 한다는 점입니다. 향이 굉장히 아름답긴 한데 body감이 좀 빠지긴 하더라고요. 저도 레투르로 만든 걸 먹어보니까. 뭐 이 와인 같은 경우에 서리 피해로 굉장히 힘들었던 뭐 이천십육 빈티지의 경우에는 이제 수확량이 적으니까 예외적으로 레투르의 포도를 블렌딩 하기도 하는데, 어, 보통 오르보의 포도만 사용을 하죠. 개인적으로 도메인 비조의 Echezeaux는 천구백구십육 빈티지를 시작으로 구구, 공이, 공오, 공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빈티지 총 뭐 열아홉 개 정도 될 거예요. 빈티지를 testing하였으며 그 중에서도 이제 십구, 이십, 이십이 빈티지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으며 십육, 십칠, 십팔, 이번에 testing한 이십삼 빈티지 역시 아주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비조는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도멘 드 라 로마네 꽁티와 동일하게 어, whole cluster를 백 퍼센트 사용하며 역시 백 퍼센트 new oak를 사용합니다. 비조의 Echezeaux는 빈티지에 따라 최소 십 년에서 십오 년 이상의 숙성이 필요하지만 접근성이 워낙 좋은 와인이라 출시하고 바로 드셔도 굉장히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도멘 비조의 Echezeaux의 평균 가격은 약 육천백 불대이고요. 어, 빈티지에 따라서는 약 만 사천 불을 상회하기도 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생산자는 꼼트 리제벨레르입니다. 도멘 드 꼼트 리제벨레르는 영 점 육일오칠 헥타의 Echezeaux를 소유하고 있으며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약 육십 년 정도입니다. 꼼트 리제벨레르는 돌이 많은 climat인 어, 레크리오 우빈 블랑슈와 언덕 꼭대기에 위치한 상트라 브라상의 포도밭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크리오는 석회암과 자갈이 많아 배수가 용이하고 천구백팔십사 년처럼 어려운 빈티지에도 성공적인 수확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단층은 중앙 부분에 이제 꽁블라시안 석회암이 위치해 있고요. 두 번째 단층은 동쪽 끝에, 어, 프리모 limestone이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도멘 드 꼼트 리제벨레르의 Echezeaux는 이천육 빈티지를 시작으로 이천십팔 빈티지까지 총 열세 개의 빈티지를 tasting하였으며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빈티지는 이천구, 십, 십오 빈티지이며 십이, 십사, 십육, 십칠 빈티지 역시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도멘 드 꼼트 리제벨레르는 이천팔 빈티지부터 어, whole cluster를 사용하면서 스타일의 변화를 주기 시작했는데 첫 빈티지인 이천육 빈티지부터 이천칠 빈티지까지는 줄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destem으로 와인을 만들었지만 이천팔 빈티지부터 줄기를 사용하면서, 어, 이천구 빈티지부터 스타일을 잡아, 어, 지금의 명성을 얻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whole cluster의 사용은, 어, 빈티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꼼트 리제벨레르의 Echezeaux는 빈티지에 따라서 최소 십 년에서 십오 년 이상의 숙성이 필요하지만 접근성이 워낙 좋은 와인이라 출시하고 바로 드셔도 좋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천구, 십 빈티지 testing 했었는데요. 아주 좋았습니다. 도멘 드 꼼트 리제벨레르의 Echezeaux 연간 생산량은 약 이천오백 병대이고요. 평균 가격은 약 삼천육백 불 정도며 빈티지에 따라서는 사천 불에 육박하기도 합니다. 이게 이천십인데요. 천구백삼십팔 병 만들었네요. 이것도 오백 불대 사 먹을 때가 있었는데 여덟 배 올랐어요.
십이 년 만에. 자, 다음 소개해드릴 생산자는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입니다. 여기 그래도 로마네 콩티는 로마네 콩티다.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는 약 사 점 육칠 헥타의 Echezeaux를 소유하고 있으며 포도나무의 평균 수령은 약 오십 년 정도입니다. 도멘 드 라 로마네 콩티의 Echezeaux는 두 개의 climat에서 생산된 포도를 사용하고 있으며 약 구십 퍼센트가 레 플레르르에 위치하고 있으며 나머지는 클로생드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 가격은 약 한 삼천오백 불대이고요. 제가 디알씨를 어, Echezeaux를 처음 testing한 게 이천사 년이거든요. 이천사 년, 이천삼 년, 예, 이천삼 년인데 그때만 하더라도 신동와인에서 업장에 주는 가격이 공급가가 <laughs> 이십만 원이었거든요. 이십만 원에 부가세 별도. 그 다음에 구십구 년 빈티지가 십오만 원인가 십사만 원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 백화점에서 디알씨 Echezeaux가 구십구 년 빈티지는 제가 처음 산 게 이십팔만 원인가 그랬거든요. 이십칠만 원인가. 지금부터 딱 한 이십일 년 전인데 그때는 참 가성비의 와인이었다. 그리고 딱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어, 이천십오 년도죠. 그때 제가 뭐 이천십 빈티지 구입하면 한 육백 불 정도는 구입이 가능했거든요. 오륙백 불. 근데 이제 이천십오 빈티지가 출시가 되면서 가격이 한번 팡 뛰었고, 이천십구 빈티지가 이제 또 출시되면서 가격이 팡 뛰었으며, 지금은 아무리 저렴하게 사도 이천 불 정도는 하죠. 예, 개인적으로는 서른두 개의 빈티지를 testing했고, 그 중에서도 뭐 칠, 팔, 팔, 오, 구공, 구구, 공이, 공오, 공구, 십, 십오, 십구, 그리고 이번에 갔을 때 이십 빈티지를 testing했었는데 아주 좋았어요. 어. 이 와인의 경우 디알씨 특유의 whole cluster가 지닌 매혹적인 홍삼향이라고 하거든요. 그 향이 아주 매력적인 와인이에요. 최소 십 년 정도의 숙성이 필요하고요. 출시하고 뭐 이, 삼 년 안에 드셔도 충분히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긴 합니다. 뭐 그래도 디알씨는 숙성이 되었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한다고 생각을 해요. 뭐 개인적으로는 어려웠던 이천사 빈티지 또한 아주 매력적이었고요. 제가 이천사 빈티지만 한 다섯 번을 testing했었거든요. 제가 이천십 년에 이제 책 쓸 때 그때 신의 물방울 작가인 아기 타다시 남매와 일본 집에서 이제 같이 한번 testing을 했었는데 그때도 정말 좋았어요. 어려운 빈티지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셨습니다. 사실 top 생산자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어려운 빈티지는 어려운 빈티지의 특징에 대한 매력이 있고, 또 좋은 빈티지는 좋은 빈티지의 매력이 있고, 특히나 한국 분들이 너무 빈티지에, 좋은 빈티지에 너무 집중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좀 어려웠던 빈티지는 어려웠던 빈티지 나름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인 메이커 혹은 오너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빈티지가 자기의 자식이에요. 특히나 어려운 빈티지에 포도밭에 더 가고 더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밀디우고 하면 그거하고 또 싸워야 되고, 사실 좋은 빈티지는 포도밭에서 더 일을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어쨌든 뭐 장기 숙성형으로는 훨씬 더 뭐 좋은 빈티지들이 더 숙성 가능성이나 포텐셜은 있겠지만은 사실은 어려운 빈티지도 충분히 매력적인 캐릭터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생산자는 앙리 자이에입니다. 부르고뉴의 전설, 여기 제일 오른쪽에 있는 병이죠. 이천일 빈티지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생산을 하지 않았으며 어, 줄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destem 방식을 사용해 와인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칠십 년대 이전에는 줄기를 사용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제 피니시에서 남는 쓴맛을 싫어해서 앙리 자이에는 줄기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앙리 자이의 와인은 어, 그 어떤 와인들도 흉내낼 수 없는 화려한 acidity와 완벽한 밸런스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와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칠팔, 팔오, 구공, 구일, 구삼, 구오, 구육, 구구 빈티지를 강추해드리고요. 어려운 빈티지에 생산된 와인들조차도 특유의 매력을 아주 잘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제 완벽한 상태의 와인을 <laughs> 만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평균 가격은 약 한 팔천 불대로 나와 있지만 이는 이제 조르 자이에가 포함된, 자, 뭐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도멘 앙리 자이에 와인이에요. 이게 앙리 자이에 포도밭에서 만든 와인이고, 이게 자이에의 둘째 형, 어, 조르 자이에에서 만든, 레이블이 다르잖아요. 근데 어, 평균 가격이 팔천 불대로 나와 있는 게 이 두 와인이 같이 표기가 된 거예요. 사실 뭐 순수하게 앙리 자이에의 와인만 찾으면 만 불이 넘어요. 사실 이 와인 같은 경우는 구십오 년이 마지막 빈티지거든요. 저도 이제 구육, 구칠, 구팔, 구구, 공공, 공일까지 다 조르 자이에를 테스팅했는데 사실 두 와인 climat도 달라요. 와인 자체가 좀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참고로 앙리 자이에가 소유했던 climat는 어, Les Crus aux Vignes Blanches였고요. 이후 포도밭은 이제 후제가 매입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오른쪽에 있는 와인이 어, 조르 자이에 by 앙리 자이인데, 이 와인은 이제 어, 천구백팔십오 년 빈티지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일 빈티지까지 testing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팔오, 구공, 구일, 구삼, 구오, 구육, 구구, 공공, 공일 빈티지가 아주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고요. 이천일 빈티지가 마지막이에요. 이천이 빈티지부터는 엠마뉴엘 후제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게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가격이 잘 안 나오는데, 뭐 이 와인 같은 경우에도 뭐 오천 불은 가볍게 지금 넘어가고요. 어, 앙리 자이에가 만들었던 좋은 빈티지 같은 경우에는 만 불을 가볍게 넘기지 않을까 생각해요. 어, 이 조르 자이에 같은 경우에 climat는 Les Tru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릴 게 루시앵 자이에가 있어요. 그것도 역시 made by 앙리 자이에인데 제 기억으로는 천구백구십삼 빈티지가 마지막 빈티지고요. 팔오구공 빈티지가 아주 좋았어요. 아, 그리고 저기 루시앵 자이에 같은 경우에도 아, climat는 레트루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뉴욕에서 루시앵 자이에를 구입한 게 이천십오 년이거든요. 제가 아마 블로그에 나와 있을 건데 그 당시에 tax를 제외하고 제가 한 사천 불 정도 구입했거든요. 이 와인 역시 뭐 상태나 소스에 따라서 그리고 빈티지에 따라서 최소 한 오천 불? 아마 팔호는 지금 만 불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와인 좋아요, 자이에는.
자이에를 만들면 최소 오천 불, 한 만 불 사이네요, 그죠?
Echezeaux는 이제 만 불 정도 하죠. 뭐 최소, 그러니까 조르자에 지금 공일공공, 뭐 구팔구칠 이런 게 한 오천 불 정도 하고, 좋은 빈티지 무조건 만 불 넘어가죠. 이 작가님 제 생일날 구공을 한번 마시지 않았나? 팔호가?
같이 마셨죠.
네, 한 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마신 것 같은데, 그때 왜 내가 코르크 따면서 따가지고 바로 향 맡게 해줬잖아요.
코르크 따자마자 향이 그냥 확 올라오는데 진짜 엄청난 경험이었어요.
네. 네. 그 swirling하고 팍 올라오는데 지금은 이제 빈 병만 남았다.
근데 그게 진짜 드문 것 같아요. 제가 그 비주도 마시고 왔는데 그때의 기억이 너무 압도적이어서 사실은 다른 걸 좋은 걸 먹어도 그 기억이 딱 엄- 엄청 뚜렷하게 남아있어요.
네. 정점에 다다랐었고, 그러니까 이 년 전, 삼 년 전이니까 Echezeaux가 보통 자이에도 십 년, 십오 년 지나면 정점에 다다르니까 정점을 막 지나서 이제 내려가는 시점인데, 그러니까 와인의 절정에 이를 때죠. 그러니까 그때, 그때 구공 빈티지로 제가 기억하는데 삼 년 전 제 생일날 진짜 좋았죠 그때. 네. 근데 더 이상은 저도 이제 못 단다. <laughs> 사실 조로자이에 제가 처음 구할 때만 해도 천 불대였거든요. 미국에서 갔을 때 천백 불, 뭐 천오백 불 이랬었는데, 좋은 빈티지가 뭐 천오백 불 그랬는데, 아, 지금은 이거 만약에 팔십팔 지금 구하려고 하면 음, 한 팔천 불 넘을걸요? 상태 좋은 거 구하려면.
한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
어쨌든 정말 좋은 와인이에요. 좀 좋은 와인인데 지금 이제 약간 유니콘 같은 와인 돼버린 와인이죠, 지금은. 네, 더 이상은 살 돈도 없고, 그래도 제가 몇 병 가지고 있긴 합니다. 아직. 옛날에 사서 아직까지 가지고 있긴 한데. 네.